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사랑하는 가족에게 누군가의 첫 차를 선물하고 싶다면 바로 경차, 중고차, 부담 없는 가격에 합리적인 서비스, 바로 더뉴모닝을 보고 계신데요. 2016년 2월에 등록한 더뉴모닝 밀키 베이지색입니다. 24,000km밖에 주행하지 않는 짧은 주행거리 더뉴모닝인데요. 앞서 얘기했듯이 더뉴모닝과 뉴모닝 차이는 앞에 안개등이 마름모꼴이냐 직사각형 모양이냐에 따라서 구분할 수가 있고요. 지금 앞모습, 앞측면을 보셨는데 이 차의 먼저 주요 옵션을 먼저 힌트를 드리자면 무사고의 여성 운전자 금연 차량입니다. 스마트키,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거기에 convenience 패키지가 있습니다. 즉 자동 에어컨과 하이패스 룸미러가 결합된 convenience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 차인데요. 앞모습, 뒷모습 깔끔하고 흠집도 관리가 잘 되었다는 거 보고 계시고, 또한 가죽 시트도 질감 좋습니다. 24,000km이기 때문에 새것 못지않게 쿠션도 살아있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핸들을 보면 가죽 핸들에 핸들 리모컨 기능까지 있고요. 또 자동, 또 지금 보신 것처럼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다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고, 앞서 얘기했듯이 바로 핸들 열선도 있다는 거, 핸들 열선, 그리고 전면 유리에 하이패스 룸미러, 또 하나 중요한 게 바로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고객님의 차를 시동을 켜는 순간 끌 때까지 고객과 함께 합니다. 놓치지 않는 중심, 아차할 때, 어떻게 하지 할 때 보여주는 블랙박스. 경차이기 때문에 시동을 끄면 블랙박스도 작동이 안 됩니다. 배터리 용량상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것 알고 계시고요. 열선 시트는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듯 차가 외관으로 또 실내를 보더라도 깔끔합니다. 이 차는 지금 막 고객에게 지금 가져왔습니다. 지금 상품화 되기 전에 너무 차가 좋고 너무너무 좋은 차라서 고객님에게 빨리 알고 싶어서 광택 내기 전에 먼저 보여드립니다. 고객님이 이 차를 보러 오실 때는 다 광택이 나 있어서 만반의 준비가 되어 있는 거고, 지금은 먼저 알려드리기 위해서 차를 가져와서 약간 사진 용량도 부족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만 딱딱딱딱딱 꼬집어서 말씀드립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바로 수원역 뒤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 모터스에 오시면 이 차를 직접 볼 수가 있고, 시운전도 마음껏 해드립니다. 가까운 카센터에 가서 점검도 해드리고 육안으로 직접 확인시켜 드립니다. 이렇듯 정확하고 확실하고 정말 믿음직한 만한 그런 서비스를 해드리는데요. 대차거래도 가능합니다. 타고 계신 차가 있다면 소중한 가격으로 매입을 해드리고, 중고차는 또한 현장에서 결제가 가능합니다. 현장에서 보험가입이 가능합니다. 현장에서 출고를 합니다. 원스톱 서비스로 이 모든 것을 해드립니다. 거기에 할부를 하신다면 KB국민은행, 농협, 우리은행 등 국내 유명한 은행과 제휴가 되어 있어서 초저금리 이자를 해드리는데요. 중고차가 이자가 비싸다, 중고차 고금리다, 그건 잘못된 정보입니다. 가짜 뉴스입니다. 중고차 초저금리 이자, 이런 정보와 혜택을 누리시고요. 할부는 18개월, 24개월, 36개월, 48개월의 기간을 선택할 수가 있고 부분 상환도 중도 상환도 다 가능합니다. 이 차입니다. 오늘 그런 차 더뉴모닝 럭셔리 2016년 2월에 등록한 24,000km의 짧은 주행거리 밀키베이지색, 오늘 판매 금액은 810만원입니다.